일본은 메이지 유신을 통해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며 아시아의 환멸을 느끼고 한자를 폐지하려 했는데, 그 이유는 한자가 언어 생활의 효율을 방해하고 교육 보급에도 치명적인 장애라고 느낀 것. 서구화를 위해 작정하고 특정 기관을 만들어 이십 년간 한자 없이 일본어를 사용하려 했으나 실패하여 보류됐고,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일본은 다시 한자 폐지 연구를 재개했지만 또 실패하는데, 실패한 이유로는 일본어는 표현 가능한 발음수가 적음, 마그도나르도와 같은 발음들은 보면 알 수 있듯이 디테일한 발음이 불가능함. 참고로 한글은 자음, 모음, 받침을 조합하면 무려 만 천백칠십이 가지의 다양한 발음과 표기가 가능함. 일본어는 표현 가능한 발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동음어가 훨씬 많아짐. 동음어를 줄이려고 하면 발음을 통해 구분을 해야 하는데 다양한 발음을 구사할 수 없기 때문에 옆으로 끝없이 길어짐. 다시 한자를 쓰는 것만큼 비효율적이 되어버리는 것 이외에도 일부 문제가 있는데, 결국 한자 문화권 국가가 한자로부터 독립하기는 불가능한 것이라는 인식이 일본인들에게 오히려 각인돼버림. 하지만 동일한 문제를 우리나라에서 해결한 사람이 있었으니.